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참외, 저희 같이 이렇게 농사 짓는 사람들, 뭐 저희는 이제 농장에 직원들도 이제 몇 명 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여름에 새참으로서 수박, 참외, 이거는 뭐 최고입니다, 최고. 그리고 이제 저는 참외를 갖다가 나름대로 그래도 순치기도 잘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면 그 참외가 크고 가장 맛있게 달리는 방법을 제가 요 꿀팁을 갖다가 조금 압니다. 물론 이제 전문적으로 참외 농사를 짓는 사람들, 그런 분들이 보면은 이제 에이 뭐 그 정도야 이렇게 말씀할 수도 있지만, 사실 저희 농장, 저희 솔바위농원 TV를 시청해 주시는 분들은 사실 그런 게 아니잖아요. 사실 텃밭 농사를 짓는 분들이 대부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한 기본적으로 이 정도만 해주면, 이 정도만 참외 순치기만 해주면 그래도 웬만큼 여름에 맛있는 참외를 갖다가 따먹을 수 있다는 걸 갖다가 제가 팁을 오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참외는 여기 한번 비춰주시겠어요? 자, 여기 한번 비춰주면 일단 이렇게 위에 생장점을 갖다가 딱 잘라내고 잘라내면 이렇게 보통 두 줄, 세 줄 키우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리고 이제 일반적으로 농사 짓는 사람들은 그냥 참외를 먹으려고 하는 사람은 이렇게 하나, 둘, 세 개를 이렇게 키우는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이제 전문적으로 농사를 짓는다면, 아, 여기 세 개구나. 이거 잘라내고 이렇게 두 줄을 이렇게 두 가닥을 이렇게 키워서 마디 한 15, 16마디에서 그 이후에 참외를 달리게끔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전문적인 농사를 짓는 사람들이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렇게 하고서 이 이후에 15, 16마디에서 이제 참외가 열리게 하고 이 안에 거는 다 따내고, 그리고서는 그냥 내버려 둬도 참외가 주렁주렁 겹순이 터지면서 많이 달려요. 그리고 이제 뭐 진짜 부지런하는 사람은 겹순 터지고 참외 달리면 성장점을 또 잘라주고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제 뭐 그거는 글쎄 전문적인 농사를 짓는 사람들 이야기고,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16마디 정도 거기에서 밑으로 달리는 거는 겹순 터지는 거, 참외 달리는 거는 무조건 다 잘라내고, 이 두 가닥이나 세 가닥 정도만 키웠을 때 그냥 지멋대로 놔두면 그냥 알아서 참외를 많이 준다는 거, 굵고. 근데 이제 이랬을 때 맛있는 참외는 어떻게 과연 만들어지는가, 그거는 제가 일단 겹순치기를 한번 보여준 다음에 그 다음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한번 와보세요.
자, 여기 보시면 요거는 이제 내가 이제 일부러 이렇게 이렇게 겹순을 제거를 안 한 건데, 자, 여기 보면 이제 제일 원순이 있어요. 원순을 일단은 원순을 잘라줍니다. 원래 잘라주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렇게 참외가 달린 거 이런 거 뭐 당연히 잘라주고, 자, 또 잘라주고, 여기서 제일 실한 놈 일단 세 가닥만 남겨두는 거예요. 자, 여기 이쪽도 실하죠. 하나, 이게 두 개, 요 밑에 거는 그냥 저 옆으로 가니까 자, 없앱니다. 두 개, 그리고 이쪽으로 나오는 거 이렇게 세 개. 자, 그리고 이 세 가닥을 키운다면 여기에서 이제 겹순 터지는 것들, 겹순 터지는 것들은 자, 다 잘라버려요. 이렇게. 자, 겹순 터지는 거는 자르고, 이게 마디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게 이제 한 15, 6마디 정도까지 나오는 꽃피는 거라든가 참외 달리는 걸 무조건 다 제거를 해줍니다. 자, 원순 하나 남겼죠. 아니, 새끼순 하나 남겼죠. 자, 여기 또 보면, 자, 여기에서 이제 나오는 것들은 이렇게 겹순 나오는 것들 다 제거를 해줍니다. 이렇게. 자, 이게 이제 이게 겹순 나오는 게 작을 때는 손으로 딱 해도 되지만 조금 지나면 이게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쪽가위 같은 걸로 해서 이렇게 잘라줍니다. 야, 그리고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넷 해놓고 15, 16 정도 돼서 참외를 달고 그냥 놔두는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이 알아서 쫙 막 뻗어나가면서 많이 달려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나, 요런 것들, 겹순 나온 것들 이렇게 잘라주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15, 16마디에서 이제 참외 달리면 그때부터 참외가 달리게끔, 그 전에 이제 꽃 피고 뭐 이런 것들은 이렇게 다 잘라주는 거예요. 여기 겹순 나온 것도 이렇게 잘라주고, 자, 잘라줬죠. 잘라주고서 그 다음부터는 그냥 이렇게 어디로 방향만 가게끔 유인만 해주고 그냥 놔두면 15, 16마디에서 참외가 겹순 뻗으면서 이제 굉장히 많이 달려요. 대신에 이제 우리는 지금 여기도 이제 비료를 줬는데, 여기는 이제 우리 물타 비료하고 뭐 복합 비료가 좀 있어서 같이 섞어 가지고 이렇게 팍 파가지고 이거를 지금 이렇게 줬어요. 그러면서 이제 뿌리가 막 퍼지면서 이게 비료 줄 때 절대 이제 주의할 점, 이 뿌리 너무 가까운 데서 주면 안 돼요. 이 여기서 여기 참외와 참외 사이 가운데 정도 해갖고 이렇게 줘야 돼. 이렇게 되면 이것도 워낙 이제 거름을 많이 필요로 하는 그런 작물이다 보니까 이제 계속 조금 조금 그 비료를 뿌리에서 빨아 먹으면서 이제 이게 점점 그 참외를 과를 엄청 많이 달리게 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참외가 많이 달리면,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가장 맛있는 참외를 갖다가 수확할 수 있을까 궁금하시죠? 이거를 제가 귀농하기 전에 이제 아는 지인분하고 이제 참외 농사를 한번 지어볼까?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제가 한 게 아니라 그분이. 그래갖고 그분하고 같이 이제 어떻게 알게 된 분한테 이제 성주 참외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성주 참외 가갖고 거기까지 제가 이제 운전하고 갔어요. 그래갖고 두 사람이 거기 가가지고 직접 성주 참외 이제 한 30년 진 사람한테 이제 그런 노하우를 갖다 그 당시에 이제 배워왔죠. 배워왔는데 그 당시에 갔는데 여기도 겹순이 하나 터졌는데 갔는데 이 하우스에 그때 한 3월달 정도 됐던 거예요. 3월달 정도 됐는데 하우스에 이게 막 진짜 참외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달렸더라고 그때 갔는데 이제 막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제 주의할 점, 남의 농장에 갈 때는 하다못해 박카스 아니면 캔커피 한 박스 10,000원밖에 안 하잖아요. 그런 거 하나 정도는 딱 가서 나눠 먹을 수 있는 그런 에티켓, 그거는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왜냐면 박카스 요만한 거 하나 아니면 캔커피 요만한 거 한 박스 딱 갖다 주잖아요. 그러면 사람이, 농부들은 엄청 착해요. 되게 순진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딱 갖다 주면 마음을 열어요. 10,000원에 마음을 연다니까요. 근데 딱 빈손으로 딸랑딸랑 가가지고 계속 질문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궁금해서 거기 갔잖아요. 그죠? 근데 계속 질문. 그러면 어느 정도는 대답을 해요. 근데 성의 있는 대답이 안 나옵니다. 절대. 그렇기 때문에 남의 농장에 갈 때는 최소한 에티켓, 5,000원짜리라든 10,000원짜리든 이렇게 하나 딱 갖다 주고 이렇게 했을 때 그때 얘기를 해. 그러면 농민들은요, 마음의 문을 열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그래서 이거를 참외가 어마어마하게 달리더라고요. 나 달렸는데 이 이파리가, 우리는 지금 이 이파리가 이렇게 싱싱하잖아요. 갔는데 이파리가 다 이렇게 말렸어. 이게 이렇게 다 말렸어. 이파리가 전부 다 막 말렸어요. 이거는 어떤 뜻, 왜 이렇게 됐을까요? 왜? 참외나 수박이나 이런 것들은 결국은 우리가 여름에 보면 물 먹은 수박, 물 먹은 수박 그러잖아요. 물 먹은 수박, 물 먹은 참외. 노지 재배를 했을 때 해가 안 나고 비가 많이 오면, 이게 비가 많이 오면 그만큼 얘네들이 막 쑥쑥 자라잖아요. 그러면 물 먹은 수박, 물 먹은 참외가 결국 물이 많으면 안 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갔더니 잎사귀가 막 이렇게 다 돌아갔어요. 막 죽기 직전이야. 참외는 어마어마하게 달려 있어요. 달렸는데 죽기 직전인데 잎사귀는 이래요. 그게 가장 맛있게 하는 30년 참외 농사를 짓는 사람의 완전 꿀팁이었습니다. 노하우였어요. 그게. 결국은 과를 이 정도로 달고 딸 때쯤 돼서는 물을 전혀 안 주는 거죠. 물을 전혀 안 주고서 최대한 수분을 얻게끔 만들어서 얘네들이 참외가 아주 달게끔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끝물 나오는 참외는 주먹만 하고 작은 겁니다. 처음에 나오는 거는 막 크고 좋지만 끝물에는 관주를 별로 안 하고 물을 별로 안 주기 때문에 이게 큰 거예요. 그래서 성주 참외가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맨 마지막에 물을 안 주고 그러기 때문에 이게 되게 맛있는 거예요. 자, 우리 그 텃밭 농사 짓는 사람들도 한번 그렇게 한번 도전을 해보세요. 처음에 이렇게 두 가지나 세 가지나 해서 과를 15, 16마디 정도에서 달리게끔 만들고 그냥 내버려 두세요. 내버려 두면 알아서 얘네들이 엄청 달려요. 그러면 그때 달리고 이게 이제 어느 정도 달렸다 싶으면 어느 정도 익어갈 때쯤 되면 그 다음부터는 아예 진짜 물을 주지 마세요. 우리는 하우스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비닐을 요만한 거를 깔아도 되지만 이제 노지 재배 같은 경우는 좀 비닐을 좀 넓게 넓게 깔으세요. 그러면 아무래도 비가 온다래도 그냥 이렇게 빗물이 흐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게 물이 좀 덜 들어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달게 만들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나 세 가지를 만들어서 15가지, 15, 16마디에 이제 참외 그때부터 이제 열리는 쪽으로 해서 그렇게 놔두면 그냥 그다음부터 그냥 지멋대로 놔두세요. 놔두면 진짜 한여름에 그다음 늦 가을까지 참외를 갖다가 맛있는 참외를 갖다가 많이 먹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같은 경우는 우리 농장에 일하는 친구들이 많으니까 이제 이 참외를 갖다가 여기도 심어놓고 노지에도 심어놔요. 그래서 그거 달리면 이제 그걸 갖다가 이렇게 새참으로 먹으면 너무 맛있어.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새참 돈도 많이 또 안 들어가고. 자, 그런 식으로 하면 이제 맛있는 참외를 갖다가 지금부터 이제 바로 이렇게 정전을 들어가세요. 그러면 순치기를 들어가면 이제 올해 참외는 맛있는 참외를 갖다가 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 자, 오늘은 그 참외 순치기 어떻게 하면 이제 맛있는 참외를 갖다가 먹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아차! 이것도 마찬가지로 조금 지나면 흰가루, 노균병, 그 다음에 진드물, 이제 제일 기본적인 게 흰가루, 병충해는 흰가루, 노균병, 이제 진드물이에요. 이거는 저거 요만했을 때 아직은 뭐 지금 흰가루 이런 게 온 게 하나도 없잖아요. 노균병도 없고 진드물도 없고. 그러니까 이때 장마가 막 되기 전에 한 3번, 4번 정도 예방 차원에서 한번 싹 주면, 이제 진짜 예방 차원에서 한 좀 주면 이제 그 진드물이나 노균병, 그 다음에 흰가루가 없으니까 그거를 꼭 미리미리 사전에 예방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오늘도 저 <laughs> 꽃귀하는 닭들과 함께 맛있는 참외 만드는 방법과 병충해 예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솔바위 농원이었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도 꾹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